안녕하십니까? 여러분에게 세상 진미를 전하는 여러분의 세계, 세계요리입니다. 조개 볶음 따라 만들기 소개 부분 배경 설명. 조개 볶음은 신선한 조개와 다양한 야채를 사용해 만드는 건강하고 맛있는 요리입니다. 이 요리는 바다의 풍미와 신선한 야채의 아삭함이 어우러져 어느 식탁에서나 사랑받는 메뉴입니다. 만들기의 목적 및 주요 논점 소개. 만들기에서는 조개 볶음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 단계별로 설명합니다. 재료 선택부터 손질법, 조리기구 이용법, 조리시 꿀팁과 주의사항까지 초보자도 쉽게 따라 할 수 있도록 구체적으로 안내합니다. 재료 선택. 조개 선택. 신선한 조개는 이 요리의 핵심입니다. 바다 냄새가 나지 않고 껍데기가 단단히 닫혀있는 조개를 선택하세요. 가능하면 크기가 비슷한 조개를 고르는 것이 조리 시간을 통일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야채 선택. 파, 마늘, 청양고추 등의 야채를 준비합니다. 야채는 조개의 바다 향과 잘 어울리며 요리의 신선함과 향긋함을 더해줍니다. 야채는 신선하고 탄력 있는 것으로 선택하세요. 재료 손질법. 조개 손질. 조개는 깨끗이 씻은 뒤 소금물에 30분 정도 담가 모래를 뱉게 합니다. 이후 흐르는 물에 여러 번 헹궈 깨끗이 씻어주세요. 야채 손질. 파와 마늘은 잘게 다지고 청양고추는 어슷썰기로 준비합니다. 야채는 깨끗이 씻어 물기를 제거한 후 사용하세요. 레시피에 맞는 조리기구 이용법. 적합한 팬 선택. 넓은 프라이팬이나 웍을 사용하세요. 조개와 야채가 골고루 볶아지도록 충분한 공간이 필요합니다. 조리기구 준비. 조개 볶음에는 주걱이나 집게와 같은 조리도구가 필요합니다. 재료를 빠르고 고루 섞을 수 있도록 적절한 도구를 준비하세요. 조리기구 사용 및 음식 조리시 꿀팁 and 주의사항. 조리 전 준비 재료를 모두 손질하고 준비해 놓으세요. 조리 과정이 빠르게 진행되므로 미리 모든 재료를 준비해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리 꿀팁. 조리할 때 중불에서 강불 사이로 유지하면서 빠르게 볶아주세요. 조개는 열이 고르게 전달되어야 제맛을 내므로 재료가 팬에 고루 퍼지도록 주의하세요. 야채는 조개가 거의 익을 무렵에 넣어 아삭한 식감을 유지하게 합니다. 주의사항. 조개는 너무 오래 볶으면 질겨질 수 있으니 조개가 입을 열기 시작하면 바로 야채를 추가하고 모든 조개가 입을 열었을 때 바로 불을 끄세요. 또한 열에 약한 재료는 마지막에 넣어 과도한 열로 인한 영양소 파괴를 최소화합니다. 유사 추천 요리. 조개 스프 만들기. 조개 볶음과 비슷한 재료를 사용하여 만들 수 있는 조개 스프는 남은 조개 볶음 재료를 활용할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입니다. 조개와 야채를 사용해 깊은 맛의 국물 요리를 만들어 보세요. 해산물 파스타. 신선한 조개와 다양한 해산물을 올리브오일과 마늘, 파스타와 함께 볶아 만드는 해산물 파스타도 좋은 선택입니다. 조개 볶음을 좋아한다면 해산물 파스타도 분명 만족스러울 것입니다. 결론 요약 및 주요 논점 재확인. 조개 볶음은 신선한 재료와 단순한 조리 방법으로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는 요리입니다.
주의해야 할 점은 조개의 신선도와 조리 시간이며 이 두 가지만 잘 지킨다면 누구나 맛있는 조개 볶음을 만들 수 있습니다. 최종 생각이나 제안 처음 요리를 시작하는 사람도 성공할 수 있도록 단계별로 설명한 이 레시피를 통해 맛있고 건강한 조개볶음을 가족과 함께 즐겨보세요. 다양한 야채와 조합해 나만의 레시피를 만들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N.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아름다운 신뢰와 배려입니다. 더욱더 노력하는 세계요리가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